대한 경과 보고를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여기 그냥 이렇게 오셔서 뭐 하는 데인지 정확하게도 사실 인식이 안 돼 계신 분들도 계시는 것으로 압니다. 그냥 좋은 일 한다니까 뜻을 한번 모아보자 이렇게 해서 오신 분들도 계신 건데 감사드리고요. 유인물에 보시면 경과 보고가 있습니다. 회의는 원래 사실 짧게 하는 게 좋으니까 가능하면 짧게 하는데 오늘 첫날이라 좀 길 수도 있는데 아무튼 가능하면 짧게 하겠습니다. 설립 관련에 대한 경과 보고고요. 지금 경기티비는 경기도청에서 그 단체, 그 법인으로 보는 단체 등록증을 발급받아서 법적으로서 지금 이렇게 문제없이 진행하도록 해서 등록증 발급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요거하고 달리 경기티비 미디어하고 달리 지금 군포방송협동조합의 법인 등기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우리 저 맨 끝에 계신 김용현 대표님께서 지금 계신데 군포방송협동조합, 안양방송협동조합, 부천방송협동조합 이렇게 이제 로컬별로 경기도에 31개 시군이 있는데 그 31개 시군에 그 협동조합을, 방송협동조합을 지금 구성하는 중입니다. 근데 원래 법적상으로 5개 이상인데 아마 7개 정도가 됐고, 다만 이게 이제 법적상 5개라는 게 뭐냐면 경기도에서 경기방송협동조합 로컬이 모이면 그렇게 될 수 있는 요건을 맞춰서 제가 생각하기는 늦어도 그러니까 올해 10월 안에 경기방송협동조합이 생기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사실은 경기방송협동조합, 아니, 그러니까 경기TV 미디어는 이 군포방송협동조합에서 보면은 사이즈가 어떻게 큰데 좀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는데 경기TV 미디어는 이 지역의 언론이나 경기도의 그런 거를 커버하고 여기서 여기 계신 분들이 주축이 돼서도 이제 그 군포방송협동조합도 같이 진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CIC 작업을 해서 로고 명찰 이렇게 하고 쭉 해서 완료했고요. 업무 제휴에서 지금 우리 유성근 대표님께서 오셨는데, 유성근 대표님께서는 원래 뷰티 쪽에 화장품 사업을 하고 계셔요. 근데 이제 제 인맥으로 해서 좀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업 후원회원으로 해서 조금 이렇게 좀 도와주십사 해서, 좋은 일 한다고 하니까 기꺼이 도와주시겠노라고 해서 오늘 자리를 같이 해주셨는데, 이제 그런 어떤 업무 제휴나 협약 같은 것도 이제 앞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후원 약정서는 오늘 지금 다 이제 만들어서 현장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coughs> 조직에 관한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조직은 그 뒤에 뒷장을 보시면 참조가 되실 겁니다. 그냥 이렇게 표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사회는 이제 여기 지금 현재 자문위원단 회의가 있는데 이사회 총회는 전체가 다 모이는 회의인데 1년에 한 번 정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 일을 제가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이건 지위의 개념은 전혀 아닙니다. 역할을 제가 지금 잔심부름부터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일을 맡고 있고요. 고문단을 위촉을 지금 현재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학계, 정계, 경제계, 문화예술계, 종교계, 법무, 세물, 컨설팅 이런 쪽으로 하는 전문가분들 좀 모시려고 하고요. 그 바로 밑에가 되게 중요한데 경기지사를 갖다가 이제 경기티비니까. 근데 저희가 여기서 여기 계신 분들이 이게 초창기에 모이다 보니까 군포, 안양 계신 분들도 계시고 좀 멀리 계신 분들은 오늘 또 어렵게 참석이 어려워서 좀 못 하셨는데 경기를 동서남북 4개로 쪼갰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부 해가지고 4개 지구가 있고요. 동부는 성남, 광주, 용인 있고 서부, 수원, 화성, 군포 이렇게 쭉 있습니다. 구분해 놓은 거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지사들을 각 설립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진행을 나름대로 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여기 어려운 자리에 참 귀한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운영위원장님 송경호 목사님께서 현재 목사님으로 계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포 청년 창업 지원센터 대표님을 맡고 계십니다. 엔지오 활동, 사회활동도 좀 많이 해주시고 하고요. 서포터즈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후원단은 이렇게 월로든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고, 자문위원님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 자문위원단이시고, 시민기자단은 지금 모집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산학연구단, 업무협약단 이렇게 있고요. 그 밑에 국을 3개로 뒀습니다. 행정국, 취재국, 보도국. 그래서 운영위원회에서 운영위원장님을 지금 송경호 목사님께서 이제 맡아서 해주시게 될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다 제가 승낙서를 받았는데 아직 목사님들 못 받았습니다. 받을 거고요. 쉽게 허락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서 일단 받았고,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에서 하는 거하고 서포터즈단에서 시민기자단, 그 다음에 취재국, 보도국을 운영위원회로 통칭해서 3개 정도로 묶으려고 지금 현재 합니다. 이 원칙은 뭐냐 하면 지원과 실제 보도와는 조금 분리한 성격이 있어야겠다 싶어서 지금 현재 운영위원회를 따로 요 조직 내에서 해주시려고 합니다. 대충 이해가 되실 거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다시 앞쪽으로 오시면 여기 지금 지역 현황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데 지역명, 단체명, 인구, 국회의원, 시의원들 파악해가고 있고요. 거의 다 됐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모집 안내문을 게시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취재 보도는 지금 현재 우리가 4월 달부터 저기 김민정 팀장님 4월 달부터죠? 네. 4월 달부터 홈페이지를 워드프레스로 만들어서 지금 현재 기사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몇백 개 올라가 있고요. 지금 현재 페이스북에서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좀 그거 보시면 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좀 응원 좀 해주십시오. <laughs> 자, 그리고 업무 현황은 강화하는 거는 교육이나 이런 것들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자들, 그 다음에 1인 방송하는 것들이 좀 요즘에 이렇게 많이 가는데, 그 다음에 시민기자 영상 서비스 하고, 네 번째 항은 경기도의 31개 시군의 지자체 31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찰서가 경기 경찰청이 있고 그 밑에 이제 경찰서가 쭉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보도 담당자들을 한번 모아서 교육 워크샵을 한번 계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하고 업무 교류 이런 기반을 좀 조성을 하는데, 두 번째 보시면 실무교육 사업비가 제일 중요한데 확보를 국가나 도비에서 좀 지원받을 수 있는 걸 좀 찾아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일부 만약에 안 되면 교육생 자부담으로, 그리고 이제 안 되면 경기TV 미디어에서라도 해서 출연해가지고 31개 시군에 중요하게 계신 오피니언 리더를 중심으로 해서든 단체를 중심으로 하든 교육을 좀 실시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홈페이지는 전면적으로 개편하고 있는데 우리 운영위원 송 운영위원장님하고 지금 상의 중에 있습니다. 그 수익 모델 개발하는 거, 산하 경계는 지금 경기 우리 인근에 한세대학교 신문방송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성에 동아방송대가 있고 용인에 송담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군데 정도를 지금 산학 연계를 해서 거기에서 인력이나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을 자문도 받고 평가도 받고 해서 같이 좀 연계를 할까 이렇게 생각 중입니다. 그 밑에는 기본적인 사항 되겠습니다. 맨 뒷장 한번, 아니 맨 뒷장이 아니라 그 뒤에 보시면 조직 구성안이 있습니다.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 계신 분들이 사실은 그 개별로 와 계시지만 그 왕성하게 사업을 하시거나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로 해서 자문위원단을 위촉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승낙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문단을 지금 7명에서 9명 정도 지금 하고 있고요. 확정되신 분이 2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고문단을 저기 하는데 위촉을 드릴 건데 그 경기도 내에서 좀 덕망 있고 좀 해주실 만한 분들 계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직도에서 본 대로 뭐 정계나 학계 뭐 이런 그 계열로 봐서 좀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추천의 자격은 특별히 없습니다. 추천해 주시고 단 제가 자문위원장들한테 일부러 다 이렇게 일일이 저기 했는데 승낙서를 다 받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승낙한다는 의미는 내가 참여하겠다고 하는 의지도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승낙서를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영위원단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송국장님께서 지금 그 틀을 짜고 계시고 저하고 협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취재국, 보도국, 시민기자단에서 기사를 올리는 그다음에 지사장단은 동서남북으로 해서 4개 지사를 지금 꾸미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각 지역을 아우르고 활동성이 왕성하신 분으로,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일산에 활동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그분들 중심으로 해서 모여서, 대신에 이렇게 모이는 자리는 다 구분해서 따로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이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서포터즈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원단인데 기업 회원으로 지금 이제 들어오시고 또 개인 회원도 이제 저기 해서 뭐 한 구좌당 얼마씩 해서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찾고 있고요. 자문위원회는 지금 여기는 그러니까 자문위원단은 각 로컬별로 생기는 게 아니라 총괄해서 경기TV 미디어의 자문위원단으로 위촉드린 겁니다. 네, 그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민기자단 산하경호단 업무협약단 아까 말씀드렸고 산하경호단 말씀드렸고 맨 밑에 자원봉사센터, 경기경찰청, 경기문화재단, 경기교육지원청, 장애인복지관, 소방서 뭐 이런 데가 있잖아요. 그런 데하고 이렇게 지금 업무 협약을 맺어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 저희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게 1차 목표가 300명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300명이면 경기도에서 지금 한 200만 명 되나요? 그러면 이제 경기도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중추적으로 하실 분들 정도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정도로 해서 간략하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상.